기역 곱하기 니은을 구해보세요. 기역은 4와 14분의 3, 니은은 7이에요. 일단 4와 14분의 3을 가분수로 만들면은 14분의 59예요. 14분의 59랑 7은 약분이 돼요. 14분의 59를 얘를 7로 약분하면 2, 얘는 1이고, 그리고 2와 59분의 2와 59 곱하기 1은 똑같이 2와 2분의 59예요. 얘네를 이제 대분수로 다시 바꾸면은 2분의 59를 대분수로 바꾸면은 29분의 29와 2분의 1이에요.